반갑습니다. 신중년 건강코치 손미경입니다. 자, 이제 블로그 쓰고 전자책 출판하자 이 탄입니다. 네, 블로그를 쓰고 전자책 한번 출판하고 싶어서 새벽에 일어나서 글쪼기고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글쓰기가 힘이 들지만 적다보면 열심히, 듣다 보면 뭐가 돼도 뭐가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어, 살고 있어요. 바쁘게 저녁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어, 에스엔에스 글쓰기와 전자출판의 이유라고 신상대 박사님의 오프닝으로 이제 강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블로그를 쓰고 전자책을 출판하기 위해서 줄을 선 우리 대표님들이 모습이 한 분 한 분 보이기 시작했고요. 또 뭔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도전 정신의 모습이었어요. 무조건 시작하자. 네, 블로그로 전자책을 내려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목은 서술형으로 써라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컨텐츠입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먼저 내 이야기, 나의 경험담부터 쓰면서 네, 내가 무엇을 잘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면서 나만의 컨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아무리 글을 잘 썼다 할지라도 이미지나 인용구 등을 효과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소명의식을 갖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글감을 찾기가 너무 힘들 것, 힘들 것 같으면 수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나만의 카톡에다가 글을 적어 놓, 놓는 거예요. 생각이 날 때마다 적어주세요. 이런 글 들어보셨나요? 주여 신식 의사가 천생연분이요. <laughs> 어쩌면 무슨 종교의식 같은 소리 같지만요. 바로 글감입니다. 네, 주는 주거, 여는 여가, 신은 몸이나 건강, 식은 음식, 의는 옷이고요. 사는 일입니다. 가는 가정, 천, 날씨, 생, 생명, 연, 연애, 분, 분위기, 이, 이웃, 오는 오락. 네, 이것을 가지고 인용해서 글을 쓰고 계셨대요. 박사님께서는 오래전부터요. 자, 이렇게 정말 놀라운 글감, 찾기 쉬, 찾으면 쉽게 접할 수 있는 글감을, 네, 그러나 알려줘도 못하는 우리 장님 글감이 아니겠습니까?
자, 본문에 글을 적으실 때는 제일 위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세 줄 적고요. 그 다음 나는 뭐뭐뭐뭐 한다 이렇게 경험담을 소설처럼 쓰시고 마지막에는 질문 형태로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돼지꼬리 땡땡이에요. 네, 여러분, 네이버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글이 바로 정보성 글입니다. 네, 그래서 유익함, 재미, 바로 이것을 적용하는 글들을 좋아해요. 또한 어, 글을 써서 어떤 악성 댓글을 적는 사람은 바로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의식해 주시고요. 네, 무시하고 써야 됩니다. 어떤 반응을 무시하고 쓰세요. 또 글을 잘 쓴다고 뽐내지 마세요. 힘 빼고 글을 쓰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어, 블로그를, 어, 블로그로 글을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글쎄요. 어떤 사람은 돈을 벌려고 할 거고요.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삶을 시-, 살기 위해서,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은 성공을 위한 바쁜 삶을 살기 위해서, 위해서일 거예요. 아니면 정말 어떤 사람은 독창적으로 살려고 하, 할 거고요. 그러나, 어, 우리는 이 시간, 네, 블로그를 쓰는 이 시간, 어떤 내 마음의 치유로 이 블로그를 쓰게 된다면 더욱더 성숙한 그런 블로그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손미경 강사는 생각해 봅니다. 네, 저는요, 어, 생각해 보니 무엇 때문에 블로그를 쓸까 생각해 봤어요. 저는요, 어, 훗날 호호 할머니가 되었을 때, 네, 제가 쓴 이 블로그를 이렇게 추억을 회상하면서, 네, 또 지난 날을 돌이켜보기 위해서 지금 현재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글이, 네, 블로그로 전자책을 내기 위해서 저는 차근차근 또 다시 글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글쓰기를 하는 데는 반드시 어떤 목적성과 마인드가 합쳐져야 해요. 그래서 일상적인 이야기도 좋고 홍보성의 글도 좋지만 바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면 바로 금상첨화입니다. 네, 그래서 나의 경험담이 재미있는 스토리가 되면 그것이 바로 최고의 글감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책 쓰기 형식을 알고 블로그를 쓰면은 돋보입니다. 그래서 책 쓰기 형식을 습관화하면은 뇌의 힘, 뇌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전자출판 두 권 이상으로 작가가 되면 네, 바로 저자 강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 세 가지 개념, 네, 주제를 적을 때요. 네, 그 단어에 그 주제가 될 만한 단어의 개념은 꼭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것과 유사한 그런 제목을 서술형으로 쓰시면 되고요.
또한 나만의 개념으로 정리를 하셔서 글을 쓰세요. 그것이 바로 나의 재산이 됩니다. 네, 오늘 이 탄입니다. 정말 오늘 교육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졌어요. 네, 귀에 쏙쏙 들어왔기 때문에 짧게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떠세요, 불지님들? 네, 어, 극관심 가지지 않으세요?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린 것을 다시 한 번씩 이래 들어보시고요. 어, 무엇이, 어, 무엇을 체크해야 되는지 어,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네, 그래 함께 또 우리 블로그 쓰고 전자책 출판하는 거 함께 하기로 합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세요. 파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